안녕하세요, 도정입니다. 오늘 불교 공부는 지난 시간에 3강에 이어 4강입니다. 지금 배울 게송은 과거, 현재, 인과경에 나오는 두 가지 게송입니다. 게송을 배우기 전에 먼저 과거, 현재, 인과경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과거, 현재, 인과경은 부처님께서 가비라국 석가족의 정반왕과 마야부인에게서 태어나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이룬 뒤 마갈타국의 빔비사라 왕으로부터 죽림정사를 보시받고 불법승 삼보와 비구, 우바새, 우바이 삼부 대중을 갖춘 최초의 교단을 만들기까지의 서사적으로 기술된 내용이 담긴 경전입니다. 참고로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로 지칭되는 사부 대중의 교단은 석가족이 전쟁으로 망한 뒤 석가족 여인들의 비구니 출가를 허용한 뒤에 생긴 제도입니다. 우바새는 산스크리트어 우바사카의 음역으로 출가하지 않은 남자 재가신자를 가리키고, 우바이는 산스크리트어 우바시카의 음역으로 출가하지 않은 여자 재가신자를 가리킵니다. 한문 번역에서는 보통 청신남, 청신여 등으로 불립니다. 깨끗한 믿음을 소유했다는 뜻입니다. 과거 현재 인과경은 총 4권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와 비슷한 내용의 경전으로는 현우인연경 등이 있습니다. 과거에 부처님께서 선해 선인으로 있을 때 보광여래를 뵙고 출가하여 비구가 되었으며 보광여래로부터 장차, 여래, 무소착, 지진, 등정각이 되어 석가모니라 불리게 될 것이라는 수기를 받게 된 사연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또한 선해 선인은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을 향한 보세의 삶을 시작하여 비바시불, 시기불, 비바부불, 구루손불, 구나함모니불, 가섭불 등의 여섯 부처님을 더 섬기며 청정행을 닦은 뒤 도솔천 내원궁에서 4000년 동안 천인들을 교화하다가 석가족의 정반왕과 마야부인 사이에서 싯다르타 태자로 태어나는 내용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경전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전생 이름이 다르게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화엄경에 나오는 전생 수행자였을 때의 이름인 수메다는 과거 현재 인과경에서는 선혜선인, 수기를 준 연등부처님은 보광여래, 정관왕은 백정왕 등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석가족의 싯다르타 태자로 태어나 야소다라와 결혼을 하고 아들 라훌라를 낳았으며 이후 성을 탈출하여 출가하게 되었는데요. 그 후 물과 불을 섬기고 해와 달, 여러 정령들을 섬기는 박가와 선인을 만난 사연을 들려줍니다. 참고로 싯다르타의 첫 번째 스승 박가와 선인의 교도들은 육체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며 나뭇가지나 풀을 먹기도 하고 똥을 먹거나 벌거벗은 채 가시 위에서 잠을 자거나 개미집에 웅크리고 앉아 수행을 하는 등의 고행과 단식을 통해 육체를 학대했는데요. 그렇게 수행을 하다 죽으면 그 보상으로 천상에 태어나 최상의 즐거움을 누리게 된다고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싯다르타는 고행을 통해서는 윤회의 괴로움을 끊을 수 없다는 깨달음을 얻은 후 두 번째 스승 라라깔라마 선인을 찾아갑니다. 라라깔라마 선인은 집중과 선정을 통해 지혜에 도달한다고 믿었던 종교 지도자입니다. 집중은 힌두교의 사마타라고 불리는 사띠 수행의 원류라고 추정되는 수행으로서 마음의 활동을 멈추는 명상 수행입니다. 힌두교에서의 사마타는 어떤 사물이나 개념, 진언에 집중하여 잡념을 잠재우는 반면 불교에서는 날숨과 들숨을 관찰하며 특히 코로 하는 호흡에 집중하는 것을 바탕에 둔 수행으로 바뀌게 됩니다. 라라깔라마 선인이 주장한 선정은 지금의 위빠사나 수행의 원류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고요한 선정 상태에서 끝없이 마음과 몸의 변화를 알아차리면서 느낌과 자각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되고 무상함을 깨닫는 경지로 조금씩 나아가는 수행입니다. 이러한 수행은 지금도 유용한 불교적 수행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싯다르타 태자가 출가한 후 두 번째 스승이었던 라라깔라마 선인은 104년을 수행하여 무소유 처정의 경지를 얻은 이였습니다.
무소유처정이란 수행자가 오로지 노력하여 마음을 깨끗이 하며 모든 법을 보지 않음으로써 마음에 동요가 없으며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의식에 머물러 있는 상태를 이릅니다. 그러나 그의 가르침을 받은 싯다르타는 곧 이 경지를 뛰어넘었으며 무소유처정의 경지 또한 고뇌와 탐착을 떨쳐버릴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싯다르타는 당시 인도에서 최고 수행 단계에 이른 세 번째 스승으로 우따까라맛 붓다를 찾아가 비상 비비상처정의 경지를 터득하게 됩니다. 앞서 무소유처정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식에 머물러 있는 상태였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비상 비비상처정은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식에 머물러 있는 상태라는 것, 그것 역시 생각하는 존재인 상이 있기 때문이라는 결론에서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상이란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도 아니라는 생각에 의식이 머물러 있는 상태를 이릅니다. 그러나 싯다르타는 이러한 비상 비비상처정 깨달음도 나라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없앤 해탈의 경지가 아님을 알게 됩니다. 이때부터 싯다르타는 더 이상 스승이 필요하지 않다는 걸 자각했으며 싯다르타는 깨달음을 얻어 해탈하기 위해 홀로 갖가지 고행을 하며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극단적으로 금식을 하기도 했는데요. 마른 넝쿨처럼 뼈마디가 붉어지고 엉덩이는 낙타발처럼 말라버렸으며 등뼈가 쇠사슬처럼 드러나고 백가죽을 만져보려고 손을 뻗으면 등뼈가 만져지고 등뼈를 만지려고 하면 백가죽이 만져지고 손발은 후들후들 떨리고 피부는 까맣게 타들어갔으며 두 눈은 움푹 패였으며 소변을 보려고 일어나다가 쓰러지기도 했습니다. 그때 사색을 통해 애욕과 선하지 못한 것을 떠나면 즐거움이 일어나는 것이며 이런 즐거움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또한 고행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는다는 것이 불가능한 수행이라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싯다르타 태자는 3년의 고행을 마치고 우루벨라 연못으로 가서 몸을 씻고 시체를 쌌던 천을 빨아입고 탁발을 나서게 됩니다.
요즘 스님들이 입는 가사의 원류가 이 시체를 쌌던 천이며, 스님들이 입는 가사의 원래 이름을 분소의라고 하는데 똥이나 피고름이 묻은 천을 깨끗이 빨아 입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싯다르타가 분소의를 입고 탁발을 나갔을 때 그때 장군의 딸인 수자타를 만나게 되어 발우와 우유죽을 공양받게 되는데, 그 우유죽을 공양받고 힘을 얻은 싯다르타는 보리수 아래에 풀을 깔고 앉아 선정에 들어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의 깨달음을 얻게 되었고, 드디어 인류 최고의 스승인 부처님이 되셨습니다. 이후 싯다르타가 고행할 때 따라왔다가 싯다르타가 고행을 포기하자 실망하고 떠났던 교진여를 비롯한 5명의 수행자인 콘단냐, 아사지, 마하나마, 바띠야, 바파를 찾아가 녹야원에서 괴로움이 생기는 원인과 괴로움이 쌓이는 원인과 괴로움이 사라지는 과정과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법을 사성제로서 설해주어 깨닫게 하였는데, 이 5명의 제자가 불교 최초의 수행자인 5 비구였던 것입니다. 또한 이때 불, 법, 승, 삼보가 이루어지면서 최초의 불교 교단이 생기게 됩니다. 그 후 야사라는 청년과 그의 친구들 50여 명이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깨달음을 얻어 출가하였으며, 세존께서 까파시카 숲을 지날 때 남녀 집단 데이트를 즐기던 젊은이 30명이 부처님의 사성제 법문을 듣고 귀의하여 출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당시에 불을 섬기던 최대 교단의 우두머리인 가섭과 그의 무리들 500명을 제도하였으며, 또한 그의 두 형제가 이끌던 교단도 제도하였는데 그 둘을 따르던 무리들도 각각 300명과 200명이었다고 하니 가섭 삼형제를 따르던 1000명의 무리가 모두 부처님께 제도되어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 후 마가다국으로 가서 빔비사라 왕에게 무아사상과 사성제의 법문을 설하자 빔비사라 왕이 감격하여 대신들을 비롯한 일족이 불법에 귀의하였으며, 빔비사라 왕이 죽림을 수행처로 보시하였는데, 이로써 불교 최초의 수행도량인 죽림정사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후 산자야 교단에서 추앙받던 목건련과 사리불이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교화되어 산자야 교도 250명을 데리고 부처님께 귀의함으로써 불교 교단의 면모를 갖추게 됩니다. 이러한 부처님과 불교 교단의 생성 인연을 설한 것이 과거 현재 인과경의 내용입니다. 참고로 세존께서 빔비사라 왕에게 무아에 대한 가르침과 인연이 일어나고 인연이 사라지는 깨달음인 연기법 중심의 사성제 가르침을 설하여 교화하게 되는데, 본문의 내용 중 일부분을 과거 현재 인과경에서 발췌하여 제가 입문한 것을 짧게 읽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대왕이여, 만약 이와 같이 자세히 살필 수 있으면 몸에 대하여 무상한 줄 잘 알 것입니다. 몸을 자세히 살펴서 몸의 형상을 취하지 아니하면 나와 내 것이란 것을 여일 수 있으며, 만약 빛깔을 잘 살펴서 나와 내 것이라 함을 여의면 바로 빛깔이 생겼으므로 곧 이 괴로움도 생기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만약 빛깔이 쓰러지면 이 괴로움이 쓰러지는 줄도 알 것이니, 만약 사람이 이와 같이 자세히 살필 수 있으면 이것을 풀림이라고 하고, 만약 사람이 이렇게 자세히 살필 수 없으면 이것을 얽매임이라 합니다. 법에는 본래 나와 내 것이라 할 것이 없거늘 뒤바뀐 생각 때문에 멋대로 나와 내 것이 있다고 헤아리거니와 실제로 있다고 하는 법은 없거니와, 만약 이 뒤바뀐 생각을 끊을 수 있으면 이는 곧 해탈한 것입니다. 지금 저와 불교 공부를 하시는 분들 중에 평소 불교 공부를 좀 깊게 하신 분들은 지금 들려준 부처님의 가르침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을 위해 제가 예를 들어 다시 해설해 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의 인도는 가섭 삼형제처럼 불을 섬기거나 물이나 태양을 섬기는 샤머니즘 종교가 대세였고, 나아가 힌두교의 바탕이 된 브라만교 사상의 수행중심 종교가 보편적이었는데, 브라만 사상의 수행 종교는 나라고 하는 존재, 즉 지금의 영혼이라는 개념에 본래 내가 따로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본래 순수한 존재로서의 나를 회복하는 수행으로서 육체는 업에 물든 부정한 것이라는 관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행을 통해 육체를 벗어나 신성하고도 절대적이며 신적 존재인 브라만과 합의를 이루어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려는 사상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브라만교에서의 브라만이라는 신은 지금의 기독교에서 말하는 유일신 여호와와 거의 비슷한 개념의 신이었습니다. 기독교에서 우리의 영혼이 본래 존재했고 여호와의 독생자 예수를 믿으면 원죄를 사함받고 영혼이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게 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독교적 믿음처럼 브라만교도 우주의 절대적 신인 브라만을 믿고 육체적 더러움을 벗어나면 나라고 여기며 본래부터 존재한다고 믿는 내 영혼이 브라만과 합쳐지게 되고 하늘 세계에 태어나며 윤회의 고통에서 영원히 벗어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사람들이 믿고 있던 나라고 하는 존재와 내 것이라고 믿는 것들이 모두 허상에 지나지 않는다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밖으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촉감할 수 있는 대상을 불교에서는 경계라는 명칭을 사용하는데, 이 경계의 대상에 감관작용을 일으켜 의식과 아르마리를 일으키는 주체가 우리들이 본래부터 존재한다고 믿고 있는 나라고 믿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예를 들며 사람이 불을 일으킬 때 마른 나뭇가지를 비벼서 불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 불이 손에서 나온 것입니까? 마른 나뭇가지에서 나온 것입니까? 하고 묻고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불이란 손에서 나왔다면 마른 나뭇가지가 없어도 불은 손에서 나와야 하고, 마른 나뭇가지에서 불이 나왔다면 손으로 비벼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불이란 것이 원래부터 어딘가에 항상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불이란 것은 불이 일어날 인연이 모여 발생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본래 내가 있다고 믿거나 내 것이라고 믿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며, 이러한 어리석음으로 인해 괴로움이 생기고 괴로움에 쌓이게 되며 윤회의 원인과 고통이 된다고 세존께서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자 빔비사라 왕은 본래 나라고 하는 존재가 없다면 누가 과보를 받는다는 말인가 하는 의문을 다시 품습니다. 그러자 세존께서 말씀하십니다. 인과에 의해서 선한 과보, 악한 과보가 나타나는 것이지 본래부터 존재한다고 믿는 나라고 하는 것이 선행적으로 있어서 과보를 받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보통 영원히 존재하는 내가 있기 때문에 과보를 받는다고 여기지만 업이 있고 과를 받는다는 것은 나라고 하는 것이 선행적으로 먼저 존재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원인에 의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고 하는 것, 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부터 있던 고정된 실체가 아니며 나라고 믿는 존재가 변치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의 그 어리석은 생각이 전도된 마음이며 그 전도된 생각 때문에 윤회의 고통과 속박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런 부처님의 가르침을 무아의 가르침이라고 하며 앞으로 불교 공부를 하면서 차차 덧붙여 설명하게 될 것이므로 너무 한꺼번에 다 이해하려고 할 필요는 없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꾸준하게 저와 함께 불법을 공부해 나가시기를 또한 부탁드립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배울 붓다의 노래에 실린 과거 현재 인과경에 나타난 부처님의 게송은 부처님께서 불을 섬기던 가섭을 불법으로 제도할 때 반복적으로 말씀하셨던 게송입니다. 가섭이 곧 여러 가지의 음식을 내어놓자 부처님께서 곧 주언을 하셨다. 바라문의 법 가운데는 불을 받들어 섬김이 으뜸이 되고 온갖 물의 흐름 가운데서는 큰 바다가 으뜸이 되느니라. 모든 별 가운데서는 달빛이 그 으뜸이 되고 온갖 광명 가운데서는 해의 비춤이 그 으뜸이 되느니라. 모든 복밭 가운데서는 부처님의 복밭이 으뜸이 되므로 만약 큰 과보를 구하려 하면 부처님의 복밭에 공양해야 하리라. 이어서 과거, 현재 인과경에 나오는 다른 게송도 일러드립니다. 그때 세존께서 잠자코 받으시면서 게송으로 주언하셨다. 만약 사람이 보시할 수 있으면 간탐을 끊어서 없애게 되고, 어떠한 사람이 인욕할 수 있으면 영원히 성냄을 여의게 되며, 어떠한 사람이 선을 능히 지으면 어리석음을 멀어지게 하나니, 이 세 가지 행을 갖출 수 있으면 빨리 열반에 이르리라. 혹은 가난한 사람이 있어서 재물로 보시할 수 없다 하더라도 다른 이가 보시 닦는 것을 볼 때에 따라서 기뻐하는 마음을 내면 따라서 기뻐하는 복의 과보로 보시함과 같고 다름이 없느니라. 이와 같은 부처님의 게송을 통해 크게 세 가지의 가르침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 부처님께 공양하는 것이 가장 큰 복밭이라는 것이며, 둘째, 보시가 사람의 간탐이라는 병을 치료하는 가장 훌륭한 약이라는 것이며, 셋째는 가난한 사람으로서 보시할 형편이 못되더라도 남이 보시하는 것을 보고 내가 보시한 것처럼 기뻐하면 따라서 복의 과보로서 보시한 것과 같고 다름이 없다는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부처님께서 가장 큰 복밭이 되는 것이냐? 그것은 부처님께서 바른 정법을 설하시며 중생들을 괴로움에서 구제하시기 때문에 가장 큰 복밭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왕에 보시하고 공양할 것 같으면 좋은 땅에 씨를 뿌려야 곡식도 잘 자라고 열매도 많이 수확할 수 있듯이 기름진 좋은 땅으로 치면 부처님만한 좋은 땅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복을 심고 복을 거두기 때문에 복밭이라고 하거니와 한 알의 씨가 10배, 100배, 1000배로 늘어나며 복과가 맺힐 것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또한 보시란 것이 왜 열반의 저온도로 가는 첫 번째 바라밀인 것이냐 하는 해답을 알 수 있는데요. 바로 보시란 것이 사람의 간탐을 없애는 최고의 명약이 되기 때문입니다. 간탐이란 아끼고 인색한 행위로 탐욕을 일으키는 마음을 이릅니다. 나라고 하는 것은 본래부터 고정된 실체가 존재한다는 관념에 사로잡혀 있으니 내 것이라는 집착심이 생길 수밖에 없고 내 것이라는 집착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니 온갖 악한 행위와 그에 수반된 괴로움이 우리의 삶 속에서 끊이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 이러한 간탐으로 인해 발생하는 온갖 과보와 괴로움을 없애주는 치료 방법으로서 보시만한 약이 없는 것입니다. 보시라는 약은 단순히 간탐만 치료할 뿐 아니라 기름진 밭에 뿌린 씨앗과 같아서 복의 과보도 주렁주렁 맺히게 될 것이 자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난해서 보시할 것도 없는데 어떡하나 하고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세존께서는 중생들에게 얼마나 친절하시고 자비로우신지 내가 가난해서 보시할 것이 없어도 누군가 보시하는 것을 보고 내가 보시한 것처럼 기뻐한다면 그 기뻐한 마음으로 인해 보시한 사람과 같은 과보를 받는다고 위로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착한 심성, 착한 행위, 착한 언행 하나하나가 어찌 훌륭한 불법의 보시가 아니겠습니까? 이상으로 오늘 배운 게송을 다시 들려드리며 붓다의 노래 4강을 마치고자 합니다. 저와 함께 공부하는 불자님들께 늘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람드리며 다시 한번 게송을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시골에 위치한 제가 사는 도정사에도 공양을 올리시고자 하는 불자님이 계신다면 전화번호를 올려드리오니 전화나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가섭이 곧 여러 가지의 음식을 내어놓자 부처님께서 곧 주언을 하셨다. 바라문의 법 가운데서는 불을 받들어 섬김이 으뜸이 되고 온갖 물의 흐름 가운데서는 큰 바다가 그 으뜸이 되느니라. 모든 별 가운데서는 달빛이 그 으뜸이 되고 온갖 광명 가운데서는 해의 비춤이 그 으뜸이 되느니라. 모든 복밭 가운데서는 부처님의 복밭이 으뜸이 되므로 만약 큰 과보를 구하려 하면 부처님의 복밭에 공양해야 하리라. 그때 세존께서 잠자코 받으시면서 게송으로 주언하셨다.
만약 사람이 보시할 수 있으면 간탐을 끊어서 없애게 되고, 어떠한 사람이 인욕할 수 있으면 영원히 성냄을 여의게 되며, 어떠한 사람이 선을 능히 지으면 어리석음을 멀어지게 하나니, 이 세 가지 행을 갖출 수 있으면 빨리 열반에 이르리라. 혹은 가난한 사람이 있어서 재물로 보시할 수 없다 하더라도 다른 이가 보시 닦는 것을 볼 때에 따라서 기뻐하는 마음을 내면 따라서 기뻐하는 복의 과보로 보시함과 같고 다름이 없느니라. 고맙습니다.